감동과 가족. 결혼식 다음 날 아침에 아내가 차려준 아침상. 정성과 사랑이 느껴져 울컥했다. 늘 혼자 홀로 버텨왔던 인생에 찾아온 평생의 동반자. 아직 여섯 살밖에 안 되었는데 뭘 아는지 자기 생일에 축하만 받기보다 엄마가 나 낳느라 더 고생했지 라고 표현하는 아들. 첫 아이라 더 긴박했던 출산의 모든 여정과 해산의 수고와 아이를 처음 안았을 때의 감격이 떠올랐다. 딸은 어렸을 때부터 아빠를 챙기는 존재인가 보다. 아직 두 돌도 되지 않았는데 아빠 잠옷 챙겨주고 수건 가져다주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아빠에게 건네고 특히나 아빠 품에, 품에 포옥 안겨서 아빠가 더 열심히 살도록 한다. 감동의 자리마다 가족이 있다. 외부에서 느낀 감동도 가족이 있기에 의미가 있다. 감동은 가족과 동의어가 아닐까?